서울의 중심에서는 대규모 행사의 소식이 퍼지면서 기쁨과 기대감의 파도가 도시 전체를 덮습니다. 이 행사는 사랑과 희망을 기리는 축제로 이천이십사 년 부활절 퍼레이드이며 광화문에서 서울광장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축제는 토요일 삼월 삼십일 오후 세 시에 대퍼레이드로 시작하여 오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음악 콘서트로 정점을 찍을 예정입니다. 퍼레이드는 카리스마 넘치는 엠씨 신현준이 진행하게 됩니다. 그의 활발한 성격과 빠른 지성은 그날의 행사에 흥미진진한 레이어를 더할 것입니다. 그날의 라인업은 전설적인 가수 윤종신, 감성 가수 이찬원, 에너지 넘치는 커버 아우트비트 팀, 매혹적인 소프라노 신데렐라, 조화로운 델레이벌러 싱어즈 등 유명한 한국 아티스트들로 구성됩니다. 다양한 음악 경험을 더하게 될 것은 재능 있는 장철준의 보컬 음악과 브릴란테이 어린이 합창단의 천사 같은 목소리입니다. 이들 아티스트들은 모두 음악과 축하의 교향곡에서 함께 모여 이천이십사 년 부활절을 매혹적인 멜로디로 환영할 것입니다. 축하를 일찍 시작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토요일 삼월 삼십일 오전 열 시부터 역사적인 광화문 광장과 북적이는 서울광장에서 다양한 체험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에는 도시의 랜드마크를 돌아다니는 흥미진진한 스탬프 투어, 서예의 기교를 직접 시도해 볼 수 있는 기회, 기억에 남는 순간을 담을 수 있는 대형 포토존, 응답하라 노스텔지아 골목 게임, 그리고 엠지 세대 놀이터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팔천 명 이상이 퍼레이드에 참석했으며 올해에는 여든 개 이상의 교회와 단체에서 오천 명 이상의 개인이 축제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어 축제의 활기를 더하게 될 것입니다. 직접 참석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 행사의 실시간 중계가 제공될 것입니다. 아름다운 노래가 함께하는 광화문에서 서울광장까지의 퍼레이드를 지켜보는 것은 희망찬 부활절을 맞이하는 아름다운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체험 행사가 준비되어 있어 가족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사랑과 희망이 모든 활동과 상호작용을 통해 퍼져나가는 날, 모든 사람들에게 기억에 남는 경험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행사는 토요일 삼월 삼십일 상징적인 광화문 광장 또는 활기찬 서울광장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가족 친화적인 행사이며 입장료는 무료이므로 모두가 이 기쁜 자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부활절 퍼레이드의 공식 웹사이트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노래와 희망찬 축제가 함께하는 광화문에서 서울광장까지 함께 기쁜 부활절을 축하합시다. 다양한 체험 행사가 준비되어 있어 가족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사랑, 희망, 동질감의 대폭발을 즐기기 위해 여기에 찾아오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